자, 651 볼게요. 시간이 없어. 지금 이거 3분 안에 끊으려고 하니까. 자, 나조건 읽고 나서 자세한 설명은 개념 강의 때 듣고 fx랑 f-2가 이런 상태라면 우린 그래프 개형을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겠다. 왜 그런가 하니 최대값 갖는다고 했었죠. 여기서 가장 크거나 같다. 뭐가? 마이너스 2 넣었을 때. 그래서 마이너스 2가 축방을 기준으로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겠지, 음수. 그래야 최대값 갖는 형태가 나올 테니까. 그래서 기역 보기부터 바로 볼게. 마사, 0 찍어놨거든. 그럼 여기서 여기서 두 칸, 두 칸이니까 그러면 여긴 0,0이겠죠. 그래서 기역 보기는 0,0을 지나겠지. 이 깜장색 2차 함수 그래프가 기역 맞다. 그 다음에 2번 니은번 보기 마 1,1이면 요렇게 요렇게 설정이 되는 거죠. 그러면 1에서 최소값 갖는 거 보이죠, 눈으로도. 그래서 2번 보기도 맞다. 그러면 디귿 보기 P부터 P 플러스 2까지 요게 이제 살짝 중요해서 요거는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설명해 볼게. 내가 임의의 구간을 P를 요렇게 이렇게 두 개를 잡았다 쳐봐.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일 때가 지금 P일 때가 최소값인 게 보이지. 혹은 요렇게 요렇게 잡았다고 쳐봐. 그럼 P 플러스 2일 때가 최소값인 게 보이죠. 그런 식으로 최대값을 GP라고 하는데 그 GP의 최대값이 1이래. 그러면 이제 많이 느껴봐서 알겠지만 GP의 최대값이 1이라면 축의 방정식을 기준으로 두 칸을 이렇게 나눠 가져야 돼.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. 그래서 여기가 이게 총 두 칸이니까 여기 한 칸 한 칸씩 가려면 마이너스 1부터 마3까지. 그때의 함수값이 몇이라고? 그렇지, 1이 나와야 되지. 따라서 f 마 1,1, f 마3,1 요걸 지난다는 뜻이거든. 요렇게 되면 이제 fx를 한번 수식으로 한번 세워볼게. Fx를 어떻게 세울 수 있냐면 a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b라고 세울 수 있는데 기역 보기로 인해서 0,0 대입해보니까 b는 마이너스 4a가 나오네. 요렇게까지 해놓고 가장 간단한 점 마 1,1 같은 거 대입해보면 되지. 그러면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3a는 1이 나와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1 나오네. A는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 싹 다 대입해주면 fx의 완전체를 구할 수 있겠네. 내가 플러스 3분의 4. 이때 f에다 뭐 대입하래? 마이너스 2 대입하래. 그럼 답은 3분의 4. 따라서 5번 가릿 가릿.